네, 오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셋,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광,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네, 계속해서 마가복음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오늘 말씀에서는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온 세례 요한에게 증언만 이렇게 받으셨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드디어 직접 이 나타나셔서 세례 받으심으로 세상 가운데 등장하시는 그리고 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생각해보면 그저 광야에서 세례를 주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보다 더 멋진 모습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병을 고쳐주시거나 귀신을 쫓아주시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런 화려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멋있게 등장하실 수 있으셨을 텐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여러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세례 요한이 주는 그 세례를 받는 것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사람들에게 메시아임을 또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낼 수 있는 수많은 방법들, 좋은 것들을 놔두시고 왜 하필 세례받는 어쩌면 조금은 초라해 보이는 그런 방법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까요? 어, 또 그러셔야만 하는, 꼭 그렇게 하셔야만 했던 이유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것을 알려면 먼저 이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 요한의 세례가 어떤 세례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는 그냥 세계가, 세례가 아니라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죄 있는 사람들이 죄를 씻어서 오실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할 수 있게 돕는 세례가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그러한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으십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 사이에 섞여서 죄인들이 받아야 하는 죄사함의 세례를 함께 받으신 겁니다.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너는 내 사랑하던 아들이라 라는 소리가 들린 것만으로도 예수님은 죄 있는 인간이 아니라 죄 없으신 하나님이시며 태초부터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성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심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죄사함의 세례 같은 건 전혀 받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인들 사이에 섞여서 죄인들이 받아야 할 세례를 함께 받으십니다. 하나님으로서의 권위를 내려놓으시고 우리가 앉아야 할 죄인의 자리에 대신 앉으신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뿐 아니라 죄인들이 받아야 할 세례까지 받으심으로 완벽하게 우리의 자리, 죄인의 자리, 죄 지은 인간들의 실패의 자리에 앉으십니다. 죄인들 사이에서 죄인과 함께 세례를 받으심으로 실패한 그 이스라엘과 실패한 이 인간들과 자신을 일치시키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공생애의 시작을 다른 것으로 하지 않고 오직 죄인들의 자리에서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는 것으로 이 시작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죄 있는 우리와 일치되고 하나 되기 위해서 죄인이 받는 죄인의 세례에서부터 공생애를 시작하신 겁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들의 죄악 때문에 또 인간들의 미련한 선택 때문에 스스로 자초한 실패고 스스로 자초한 절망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면서 네가 잘못한 거니까 네가 책임져 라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자리에 예수님을 앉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아침이면 사라지는 안개처럼 쉽게 변하지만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은 아침이면 어김없이 뜨는 아침 햇살같이 신실하셔서 우리의 죄악에도 우리의 배신에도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붙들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자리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십이 절에 나오는 광야의 시험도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를 받은 직후에 예수님께 임하신 성령님은 아주 강력하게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십니다. 여기서 몰아내, 몰아내신다로 번역된 단어는 에크발로라는 단어로 예수님이 귀신들을 쫓아낼 때 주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만큼이나 성령님이 지금 아주 강하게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어가고 계시고 쫓아내고 계시고 몰아가고 계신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꼭 가야 되는 장소가 광야고 예수님이 있으셔야 할 자리가 광야인 것처럼 강하게 몰아내고 계신 것입니다. 이건 또 왜 그러셨을까요? 그걸 알려면 광야가 또 어떤 장소인지 알아야 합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면서 광야가 시험의 장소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는 그냥 시험의 장소가 아니라 시험에서 실패한 실패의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했어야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시험에서 실패한 그런 실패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십 일 광야, 시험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 거기 우리 실패했던 장소인데 우리 조상들이 먹을 거 없다고 원망하고 힘들다고 하나님 시험하고 금송아지 같은 우상 만들어서 섬겼던 그런 실패의 장소인데 하면서 실패를 떠올렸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령님은 그러한 실패의 장소로 예수님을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순종했어야만 하지만 불순종함으로 실패했던 그 자리에 아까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일치가 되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이 해야 할 순종을 예수님께 대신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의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인들과 일치되신 예수님은 죄인들이 실패했던 그 실패의 자리에 대신 앉으셔서 죄인의 대표로서 죄인들이 감당했어야 한 그 시험을 당하시는 겁니다.
마치 야구에서 선발 투수가 너무 못해서 실점을 많이 하면 다른 선수로 교체시키는 것처럼 이미 패배했고 이미 실패해서 더 이상 순종할 능력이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해서 싸워주실, 또 승리해 주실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광야라는 경기장에 올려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씀이 나오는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시험받는 내용을 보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은 시험과 예수님이 받는 시험이 거의 똑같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세 오경을 읽어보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습, 이스라엘 백성이 보여준 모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는 먹을 거 마실 거 없다고 음식 때문에 불평했고 그게 가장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상황이 안 좋으니까 상황만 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시려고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셨나 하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불신앙과 탐심에 넘어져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받은 내용이 딱 이 세 가지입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 만들어서 먹으라는 음식의 시험을 받으셨고, 성전 꼭대기에 내려서 하나님이 구해주시는지 시험해보라는 하나님을 시험하게 만드는 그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또 세상의 영광을 다 줄 테니 나 마귀에게 경배하라 라고 하는 우상의 시험도 받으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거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그만큼 이 예수님이 받으신 세 가지 시험은 그냥 아무거나 무작위로 뭐 사람이 견디기 제일 힘들어 보이는 거 세 가지 골라가지고 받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백성이 이루어야 했지만 실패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이루어야만 했던 세 가지 순종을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대신 앉으신 그 또 대신 대신 앉으셔서 예수님이 대신 승리해 주신 것입니다. 육신이 연약해서 할 수 없던 그것을 우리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대신 책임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이루어 주심으로 모든 것 승리를 주신 사건이, 예수님이 우리의 자리에 대신 앉아 주시는 것을 보여주신 사건이 이 광야에서의 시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가 당해야 할 죄의 자리에 앉으셨고 우리와 우리가 이루어야 할 순종의 자리에 대신 다음 대신 앉으신 다음에야, 이렇게 완벽하게 우리의 자리에 앉으신 다음에야 십오 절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십니다. 그냥 복음부터 전하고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우리가 감당해야 할 죄의 자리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우리가 이루어야 할 순종의 자리에서 시험을 받으신 다음에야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은 우리와 아무 상관도 없고 맥락도 없는 그런 공허한 선포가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대표가 되심으로 우리가 갚아야 할 죄값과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의의 모든 대가를 대신 이루어 주셨, 대신 이루어 주실 것을 선포하시는 그런 자유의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할 수 없는 그것을 우리의 자리에 대신 이루, 대신 오셔서 대신 이루어 주신 우리 왕 예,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이 우리의 복음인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이지만 우리의 연약함으로 할 수 없었던 것을 대신 이루어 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소망이 더 이상 실패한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자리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죄값을 해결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만큼 충분하고 완벽한 의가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빚만 해결한다고 앞으로의 삶을 잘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먹고 살아야 할 만큼의 충분한 돈이 있어야 남은 인생을 잘 살 수 있는 것처럼 죄만 용서받는다고 하나님 앞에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큼의 순종, 다른 말로 율법의 의가 있어야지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겁니다. 죄만 이제 죄값만 치르게 되면 죄인에서 일반인으로 돌아오는 것이지 죄값을 치렀다고 바로 의인이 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중에도 두 가지 중에서 어느 것도 우리 스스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러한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우리가 이루어야 할 순종, 우리가 감당했어야만 하는 율법의 의를 대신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죄값에서 벗어나게 해줬으니까 나머지 인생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거는 너가 알아서 해결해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갚아야 할 죄의 문제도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의의 문제도 예수님이 모두 대신 이루어 주시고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완벽한 은혜로 더 이상 우리 인간의 편에서 할 수 없도록 그냥 참여만 하면 될 수, 되도록 이렇게 모든 것을 차려주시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는 모든 것을 은혜로 거저 얻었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은혜를 값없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앉아야 할 죄의 자리, 우리가 이루어야 할 순종의 자리에 대신 앉아서, 앉으셔서 그 모든 것을 책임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뿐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만큼의 충분한 의를 얻게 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애에서 한 뼘조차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직 죄와 불순종으로 죽고, 죽어야만 했던 우리를 위해 모든 인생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더 이상 우리의 죄값을 갚기 위해서 또 스스로를 의롭게 만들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만들어서 우리의 죄값을 책임질 필요도 없고 의롭게 되기 위해서 선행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루어야 할 모든 의무를 대신 이루신 예수님을 붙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유일한 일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것이 어떠한 의도 온전히 이룰 수 없었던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어를 보면 believe in이라고 하잖아요. in이라는 걸 붙여서 believe in Jesus Christ라고 하는데, 그것처럼 믿음으로 이제 우리를 위해 모든 의를, 모든 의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내가 나로 살아갈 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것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이 소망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자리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굳세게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나의 자격 없음을 아시고 우리의 자리에 오셔서 내가 이루어야만 한 의를 대신 이루어 주신 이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의 삶에 그리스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자유와 그리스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용서와 그리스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평강과 은혜가 항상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렇게 말만 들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제로 보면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는 다이어트조차도 우리 의지대로 잘 성공시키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지나가다가 이 맛있는 냄새만 한번 나도 아 그냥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 할까 하는 마음이 생길 정도로 쉽게 흔들리고 연약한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약한 존재가 우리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보다 몇천 배, 몇만 배는 더 어려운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우리의 죄값을 이루는 것은 절대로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이루어야 할 모든 것들을 대신 책임지신 예수님 없이는 어떤 것도, 어떤 의도, 어떤 대가도 이 치룰 수 있는 추호의 가능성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만을 소망과 반석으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실패와 나의 연약함과 반복되는 넘어짐 때문에 나조차도 나를 포기하고 싶어지고 던져버리고 싶어지고 그냥 숨고 싶어질 때 그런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나의 실패의 자리에 오셔서 내가 져야 할 짐, 또 내가 감당해야 할 수치를 모두 대신 책임지신 그 예수님을 기억함으로 다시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다시 살아갈 기회를 누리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나를 의지 않고 우리의 자리에 오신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자유와 기쁨과 평강이 가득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조금만 잘해도 나의 의를 자랑하고 나의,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할 때가 너무나 많지만 실제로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자리에 오신 예수님이 없으면 그, 어무, 그 아무것도 아니고 그 어느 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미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교만할 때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이루으신 주님 보며 겸손한 마음 갖게 하시고 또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보면서 절망하고 실패하고 이렇게 무너질 때 우리를 대신, 우리를 대신하신 예수님 보며 또 다른 소망과 또 많은, 또 다른 힘을 얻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것들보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굳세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